네네. 선물로 할인.
좀 일백하는데 그게 좋은 것 같아. 네, 들어오세요.
뭐 하세요?
여름 이불로 바꾸고 있어요. 이제 날씨가 요즘 엄청 더워졌잖아요. 요즘 30도가 벌써 넘어갔어. 무슨 일이야. 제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두꺼운 걸 이불을 쓰는데 빨아놨더니 지금 쭈글쭈글해졌어. 얘도 이제 빨았거든요. 근데 얘가 쿨 재질? 그런 거라서 진짜 시원해요. 선풍기 바람이랑 얘만 있어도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작년부터 나 이거 쓰기 시작했어. 쿨 재질 여름 이불 하면은 되게 싸게 잘 나오거든요. 지금까지 고생했다, 야.
붙은 건 뭐예요?
아, 이건 <laughs> 진짜 오래전에 진짜 막 붙여놓은 건데 켄달 제너를 좋아해가지고 붙여놨고, 제가 또 이 배우를 되게 좋아해요. 비포 선라이즈 알아요? 거기 나오는 배우고, 이분은 그냥 모르겠어. 복근이 예뻐서 이렇게 먹고 싶을 때 이거 보면서 이제 반성을 하는 거지. 아, 과일 주스를 먹어야지. 이런 거는 제가 좋아하는 책에서 나온 구절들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마다 이렇게 봐요. 보면서 정신 차리자 민선아 이렇게 하고. 냉장고 한번 구경하실래요? 제가 요즘 에너지 절약에 관심이 엄청 많거든요. 오늘도 사실 여러분들한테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할 건데 사소한 거에서 지킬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요리를 할 때 엄청 이렇게 막 하잖아. 안 보이는 데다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다 뒤적거리느라고 그 사이에 에너지가 엄청 낭비가 돼요. 저는 요리 그렇게 많이 안 해요. 해먹는 종류가 딱 정해져 있어요. 과일, 야채 스무디, 팽이버섯 파스타, 두부, 오이 샐러드. 딱 요즘 요 세 개에만 거의 요리를 하기 때문에 이런 투명 용기를 해놓으면 그때그때 정리하기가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놔야 안 썩어. <laughs> 그때그때 해치워 먹습니다. 이 방식대로 하면 여러분도 살 빠질 거예요. 이 사과, 토마토, 브로콜리, 당근, 케일. 요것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렇게 투명인 데도 있지만 안 투명인 데는 이렇게 붙여놓으세요. 그래서 이런 거 닭가슴살 여기다 놨나 여기다 놨나 뒤적거리지 말고 이렇게 딱 해놓고 데이트 딱 써놓으시고, 아시겠죠? 응?
잔소리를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아니, 나름 또 살다 자취하다 보면 이렇게 또 나름 생활의 지혜가 생겨요. 브로콜리는 물에 좀 담가놔야 돼요. 5분 정도. 식초 조금 해가지고. 요즘 실리콘 찜기가 나와요. 여기 밑에 이제 물을 좀 채우고 30초 정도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데쳐지는 거야, 야채가. 그렇게 해서 믹서기 돌리면 더 좋대요. 그 이유는 뭐라고 했는데 우리 언니가. <laughs> 그 이유는 제가 찾아가지고 저기 자막으로 띄워줄게요. 뭐 좋대요. 아무튼 건강에 좋은 건 다 따라해.
뭐 알룰로스 이런 거 안 넣어요?
안 넣어요. 이렇게 하고 물을 몇 미리 넣으라고 했었는데 저는 요 정도 넣거든요. <laughs> 저는 그냥 매일 하다 보니까 이게 이 정도, 전 이제 눈대중이 돼버렸어. 150ml인가 그래요. 올리브 오일, 요게 이제 포인트. 얘를 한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를 넣어야 아침 화장실에 잘 가요. 자, 비주얼 어때요? 맛있을 것 같죠, 여러분? 너무 파릇파릇 싱그르르. 이거 먹으면 하루 얼마나 든든해.
아, 맛있진 않다, 솔직히.
그래? 메이크업 해야 돼요, 이제. 오늘은 좀 잡다한 일정이 많아요. 우체국 가서 계약서도 하나 붙이러 가야 되고 미팅도 있어서 우리 피디님이랑 같이 또 좀 가야 되고.
아침에 에너지 절약에 신경 많이 쓰시던데 갑자기 왜 그러시죠?
네. <laughs> 아니, 물론 저도 이제 매일 그러진 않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소비가 정말 많다는 거를 심각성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소한 거에서 신경 쓸 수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오늘 아침만 해도 그 짧은 사이에 한 5가지 정도 이상을 한 것 같은데 그렇게만 우리가 실천을 해도 에너지 절약이 엄청 된다고 하니까 그런 거를 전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다. 저랑 오늘 붙어 다니면서 소소하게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방구석 패션쇼 룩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풀맵시 옷을 입는 것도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시원하게 입으면 아무래도 뭐 에어컨이나 선풍기 이런 거를 우리가 덜 필요로 하게 되겠죠? 방구석 패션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거의 잠옷처럼 입고 있는 패션인데요. 요즘 이 트랙 팬츠가 유행이잖아요. 이거 샀는데 세상에 너무 시원한 거야. 저는 솔직히 저한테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세 줄이 있으니까 다리도 길어 보이고 엄청 시원해요. 벙벙하니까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대신에 위에를 조금 타이트한 거, 크롭 같은 거 입어주면 아주 예쁘더라고요. 너무 추리해 보이지도 않고 예쁩니다. 올 여름은 화이트 미니 원피스가 지금 유행인 거 아시죠, 여러분? 거기다가 저는 린넨을 입었습니다. 린넨 하면은 뭐 말모잖아요? <laughs> 너무 시원하고 린넨이라고 막 통으로 나오고 그렇지 않거든요. 허리 들어간 라인도 나오고 이렇게 짧은 디자인도 미니로도 잘 나와서 아주 핏되고 너무 예쁘죠? 그리고 확실히 밝은 컬러를 입어야 덜 더운 것 같아요. 끈나시나 이런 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 이런 게 나와요. 단가라 숄 가디건을 딱 걸쳐주면 여기가 조금 노출을 막아주면서 고급미 세련됨까지. 요즘은 에어컨 낭비하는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때는 저는 너무 춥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제 얘 같은 거를 이제 걸치고 있으면 추울 때 더 좋죠. 이런 패션 요즘 되게 유행이거든요. 딱 이 패션 저는 추천드릴게요. 린넨 원피스도 이런 색도 있고 굉장히 많은 컬러들이 있어요. 얘도 좀 청순해 보이고 랩 원피스라서 얘도 라인을 살리고 이렇게 끈 조절도 가능해서 약간 좀 차분해 보이지 않아요? 어머님 이렇게 약간 인사드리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약간 좀 말도 이렇게 좀 차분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안녕히 계세요.
다운 갈아입고 올게요. 이러고 들어가야지. 마지막으로는 조금 더 포멀한 룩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룩입니다. 이 셔츠 라인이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청량하니까 시원해 보이잖아. 루즈 핏이니까 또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허리띠로 잡아주고 밑에 흰색 바지로 이렇게 딱 커리어우먼 같나요? 어때요, 저?
네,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겨드랑이 끼고 막 전화 받으면.
잠깐만, 저 핸드폰 한 번만 주시고. 무슨 일이죠? 아, 네, 제가 금방 가겠습니다. 네, 5분 내에 달려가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뉴요커처럼 이렇게. 셔츠도 여러분 린넨 셔츠도 굉장히 많아요. 혼방 소재를 사용해서 너무 비치지 않게 이런 재질로도 나오는데 충분히 시원하거든요. 비침도 없고 이렇게 하면 정말 출퇴근용으로도 괜찮죠. 팁도 하나 더 드리자면 반팔 셔츠는 소매를 한 두세 번 정도 접어주면 굉장히 예뻐요. 이게 접은 거, 안 접은 거 차이 엄청 크죠. 너무 보고 진짜. 여러분.
신문 배달부 같아요.
우체국을 가야 돼가지고 걸어가기엔 좀 멀고 버스 타기에는 애매해서 그럴 때는 여러분 따릉이를 애용하시면 우리 에너지 절약에도 한 몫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에너지 절약에 한 몫을 하는 게 생각보다 별거 아니죠? 아!
저게 아니에요.
확실히 쿨맵시 옷을 입으니까 이렇게 야외 활동을 해도 너무 시원하고 통기가 너무 잘 돼서 요즘 이런 패션 유행인 것도 너무 좋네요. 이거 하나씩 장만하세요. 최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카페 왔는데 요즘 이렇게 온도주의 캠페인 시행하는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26도를 지켜라. 너무 좋죠? 저 yellow cold brew 디카페인이랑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고 뭐 빵 같은 거 먹을래?
네.
저 어니언 베이글 하나 주세요.
네.
여기다가 좀 담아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에 yellow cold brew 드릴까요?
네.
네네.
네, 제가 에너지 절약에 힘쓰고 있어가지고요.
네네. 텀블러 할인해드리겠습니다.
텀블러 할인이 있나요?
네.
대박이다. 와, 300원 할인해줘요.
네.
오! 돈도 벌고 좋네. 몰랐어. 진짜, 진짜 돈 벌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갖고 왔는데 돈까지 벌었어요. 아, 이거 봐. 오.
언니 스티커 꾸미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맞아요. 와, 이거 스티커야. 어머, 너무 귀여워. 이거 봐요. 나 가져가서 꾸며야겠다. 한 입 먹어. 맛있다. 요즘 보면은 이런 캠페인을 시행하고 있대요. 에너지 낭비 습관으로 한 가지만 벗어나기. 여름에는 26도, 겨울에는 20도만 가깝게 조절하면 에너지 낭비로부터 우리가 벗어날 수 있고, 오늘 하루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하는 거, 텀블러 가지고 다니는 거, 조명 하나라도 끄는 거 하나만 해도 충분하다. 텀블러 꾸미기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여름엔 26도만 해도 돼. 예쁘지? 예쁘다. 갖고 너 왜 텀블러 갖고 다녀? 이러면은 너 몰랐어? 온도주의 캠페인! 그리고 이거 갖고 다니면 돈도 벌 수 있다고. 300원 벌 수 있어. 우리나라 에너지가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 거 알았어? 나도 몰랐는데 우리가 30년간 90% 이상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었대. 나 그래서 너무 충격받았어. 이거를 내가 진작에 알았으면 나도 이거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을까. 우리나라 수출 1위가 뭐야?
반도체.
응, 맞아. 우리가 그런 거 되게 잘 알고 있잖아. 그것보다 수입하는 에너지가 훨씬 더 많아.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에 비해서 사용하는 에너지가 훨씬 더 많다는 거야. 특히 1인당 에너지 소비가 영국, 일본, 프랑스 추월한대. 너 되게 많이 반성했어, 이거 알고. 지금 러시아랑 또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하고 있잖아. 글로벌적으로 에너지 비상사태다. 빨간 등 삐용삐용. 유럽은 에너지 절약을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프랑스는 카페나 식당, 야외 이런 테라스 되게 많잖아. 이런 데는 냉난방 금지야. 독일은 미관 목적 조명 같은 거 있지. 소등해야 되고, 스페인은 냉난방 건물에 그 자동문 설치.
뭐 이런 정책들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에너지 절약 힘써야 된다. 나부터 실천해야 된다. 아, 네, 여보세요? 저 요즘 1일 1팩 중이거든요. 오늘 하루 고생한 저에게 피부에 휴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1일 1팩 하는데 저 약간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장사 속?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다르더라, 확실히. 요즘에는 좀 가벼운 팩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름이라 발라주고. <laughs> 아, 좀 없어 보이나요? <laughs> 다 아껴야 돼.
26도, 에어컨 26도. 선풍기를 하면 이게 냉기 순환이 빠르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면 진짜 극락이 따로 없지. 이러고 이제 저 요즘 <clears throat> 매트릭스 봐요. 영화 매트릭스. 쿠팡 플레이 괜찮은 거 많더라. 매트릭스가 진짜 명작인 거 알아? 근데 이게 1999년에 만들어졌는데 미쳤어, 퀄리티가. 그리고 지금 봐도 되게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게 만약에 리얼 세상이 아니라면 막 이런 되게 그런 거야. 이거 보면 되게 생각이 많아지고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좋은 것 같아.